지금은 얇아진 지갑이 아예 닫혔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뉴스 제목인데요. 그냥 지금의 경제 상황을 그냥 그 짧은 글귀로 그냥 다 표현해 주는 것 같습니다. 얇아진 지갑이다. 월급이 수입이 줄었다라는 거고, 닫혔다라는 건 더 이상 소비하기 위해서 지갑을 열지 않는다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이미 지금 현재 우리네 이 경제 상황 그리고 사람들의 소비 심리는 이미 다 얼어붙었습니다. 지갑이 쉽게 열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요, 내수가 많이 이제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고 또 점점 고물가인 상품들이 나중에는요 안 팔려서 유통기한 임박해서 가격이 왕창 내려가는 일이 생기겠죠. 디플레이션, 저물가가 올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물가에도 사람들이 안 살 겁니다. 저부터도 당장 무슨 생각이 드냐면, 지금은 소비를 극도로 줄여야 되는데 가격이 싸다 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되는 소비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으로 점점 바뀌어갑니다. 필요한 곳에는 써야죠. 하지만 필요하지 않으면 아무리 싸도 안 사겠다, 즉 충동 소비를 하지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비단 저만 그런 생각을 할까요? 아닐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 불필요한 소비는 아예 그냥 안 하는 쪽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생필품 상품들에 대한 소비는 유지가 되겠지만, 좀 더 싼 상품 차에서 유지가 되겠지만, 생필품이 아닌 뭐 스포츠 레저 상품들, 뭐 의류들, 뭐 이런 것들은 대개 아마 소비가 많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 당장 저만 해도 저나 제 와이프가 이제 자신들을 위해서 쓰는 소비는 되게 적습니다. 옷을 새로 산다, 신발을 새로 산다, 이게 있긴 하겠지만 되게 드문 행동들이 돼버렸죠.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저희 집 큰애 이제 어느덧 이제 중학생이 되고 이제 하니 이제 자기 스스로 이제 옷도 사고 싶고 이 장신구든 뭐든 이제 소비하려는 이제 욕구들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제 키가 크고 이제 작년에 입던 옷이 안 맞고 교복도 이제 점점 사이즈가 커지고 이러니까 이제 소비를 더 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둘째 녀석도 마찬가지고요. 둘째 녀석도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고 나니 이제 또 그 둘째 녀석의 이제 성장에 따른 이제 소비가 필요한 상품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수가 살려면 출산을 하고 아이를 낳아야 되는구나 라는 이야기를 그래서 하는 것 같습니다. 어른들은 소비가 없습니다. 고작 해봤자 저나 제 와이프가 주로 쓰는 거 그냥 커피 마시는 거, 집에서 이제 커피 이제 만들어서 먹는 거, 그게 이제 소비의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집에서 필요로 하는 휴지나 치약이나 칫솔이나 아니면 이제 뭐 키친타올이나 이 기본적인 이제 우리가 생활을 하는데 쓰는 이제 물품들 있잖아요. 그런 생필품, 이 먹거리들, 식탁에 올라가야 되는 음식들, 이런 것에 대한 소비가 아니고서는 소비가 완전 줄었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당장 저부터도 2월달 들어서 나에게 쓴 소비가 뭐가 있지라고 생각해보면 없는 것 같은 거죠. 아, 하나 있네요. 애들하고 같이 가서 다이소 가서 다이소에서 그 스틱 커피 12개 든 2,000원짜리 하나 산 게 전부입니다. 그거 사서 하루에 한 개에서 한 두 개 정도 회사 출근해서 사무실에서 커피 타서 먹어야겠다, 뭐 그 생각하고 그거 산 게 전부입니다. 이럴 정도로 소비가 되게 많이 줄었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작년 하반기에는, 2024년 하반기에는 동료들하고 그래도 저녁에 밥을 먹었던 기억도 몇 번 있는데, 점심도 저기 뭡니까, 한식 뷔페라 그래서 점심때 이제 가면 이제 8,000원, 9,000원 이렇게 내면 이렇게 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그런 곳 있거든요. 그런 곳에 가서 그래도 몇 차례 먹었던 것 같은데, 이 바깥에서 식사를 했던 횟수가 좀 제법 되는 것 같은데, 되려 2025년 들어서는 2025년 1월이나 2월은요 밖에 나와서 점심 먹은 기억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100% 도시락이죠. 그리고 저기 뭡니까, 저가 커피숍에 가서 커피 마신 것도 한 번인가 두 번, 뭐 그것도 저기 뭡니까, 캐시워크라고 하는 앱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 포인트 주는 거, 그걸로 포인트 받아서 그걸로 커피 사서 먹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 제 돈은 안 쓴 것 같다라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2025년 1월, 2월 동안도 이 저에 대한 소비는 되게 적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비단 저만 그럴까? 아닌 것 같습니다. 저와 비슷한 연령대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차례 말씀드리는 60대 중반의 저의 이제 고참, 지금도 이제 열심히 일하고 계신 그분은요, 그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은 이제 자기들 이제 멤버들, 오비 멤버들과 한 달에 한 번에서 한 두 번 정도 골프 치러 골프장 가는 거, 그리고 이제 헬스클럽에서 운동하는 거, 그거 말고 나머지는 없는 겁니다. 이제 그분은 60대 중반이신데 지금 봐도 한 15년에서 한 20년 정도는 젊어 보입니다. 왜냐? 꽤 오랜 기간 동안 열심히 헬스클럽에서 운동하고 술 안 마시고 담배 안 피고 되게 이 건전한 삶을 오랫동안 해와서 되게 이 건강관리가 잘 되어 계신 분이거든요. 근데 그분도 이제 현직이었을 때는 그래도 이 직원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이 여러 가지 이제 커피 마시고 밥 먹고 술자리도 많았지만, 이제 퇴임하고 자기 일을 하면서부터는 이 일주일에 커피 한 잔 먹는 게, 밖에서 커피숍에서 커피 한 잔 먹는 게 한 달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 일, 이 바깥에서 점심을 먹는 것도 되게 드문 일이 됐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골프장 두 번 가는 거 빼고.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씀씀이가 점점 이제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아마 트럼프 2기 정부 시대인 2025년부터 한 8년까지, 2025, 6, 7, 8, 4년이죠. 그 기간 동안은 아마 되게 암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비가 많이 위축이 돼서 씀씀이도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 신중하게 살아가야 될 것 같고 좀 더 조심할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안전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나의 삶과 우리 가족의 이제 일상을 지킬 수 있을까? 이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하고 고민하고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요, 어느 회사든 회사를 다니고 있고 월급이 제때 나온다 이러면 정말 성공한 거다. 게다가 빚도 없다라고 하면 정말 정말 감사하며 살아야 된다고 얘기할 정도로 지금의 상황이 예사롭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지금 상황이 안 좋다라는 것. 그리고 2025년 이제 시작했지만, 이제 고작 2월이지만 앞으로 25년뿐만 아니라 26년, 7년, 8년 계속해서 상황이 안 좋을 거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꽤 우려스러운 상황이 지금 시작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이 장기 저성장, 경기 침체가 금방 나아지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어떻게 대비하며 살 것인지에 대해서도 잘 생각해 놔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쉽고 만만하게 뭔가를 결정할 시기가 아니다. 조용히 두고 보고 기다려보고 뭔가 좀 사려 깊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안전하게 살아가자라는 말씀을 드리며 마치려 합니다. 감사합니다.